홍다방의 정보수다 세 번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에버노트라는 주제로 먼저 계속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에버노트의 자료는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사실 가장 많은 거는 이제 에버노트 웹사이트에 가면 에버노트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블로그나 그다음에 제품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제품을 설치하고 활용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에버노트 카페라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에버노트 카페라고 있고, 그 안에 보면 질의응답도 할 수 있고 많은 정보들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정보의 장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책들이 출간돼 있어요. 제가 출간한 책은 에버노트 사용설명서나 라이프나 과거에는 Smart Working Life에 대한 책을 출간했고요. 지금은 에버노트 노하우라는 책을 좀 출간하고 준비를 좀 하고 있으니까 마무리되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외에 이제 여러 책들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버노트 라이프라는 책을 출간할 때 일본 에버노트 대표 호카무라상 만났을 때 일본에는 책이 30 몇 권이 있다. 아마 지금은 40권이 넘겠죠. 그 정도로 다양한 에버노트 책이 출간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마 국내도 에버노트의 다양한 사용 경험기들이 하나씩 나타나게 되면 그에 따른 책들이 출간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떤 이런 모바일 앱이 이렇게 책을 출간한다는 게 좀 처음에는 놀라긴 하지만 막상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양한 책들이 계속 니즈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에버노트가 이제 앞서도 얘기했지만 Remember Everything이라는 곳에서 이제 점점 업무 관리라는 것으로 넘어가면서, 사실 업무 관리를 잘 하려면 결국은 에버노트는 정보 관리라는 거에 대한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 관리의 어떤 장점을 이렇게 꼽자면 결국은 제일 첫 번째인 건 어떤 정보 검색인 것 같아요. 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는 부분들인 거고, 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에버노트가 이제 업무 관리라는 포커스에 아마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과거의 업무보다 저희 컴퓨터로 사용하는 업무들이 복잡 다변화죠. 복잡 다변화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수용하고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필요한데, 그게 이제 과거에는 컴퓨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스마트폰 아니면 또 다른 여러 디바이스와 같이 연동을 하고, 또 집이나 아니 회사나 같이 이제 업무를 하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회사 안에서만 한번 업무를 하는 형태였다면 이제 집과 회사가 같이 옮겨가는 형태들이 이제 점점 일에 대한 구분들이 공간 자체가 이제 제약이 없어지는 형태가 발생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언제나 이제 문서와 연결하는 부분들이 용해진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자료에 대한 부분인데요. 과거에는 어떤 이런 문서 자료, 아니면 종이 자료, 아니면 일반 우리 또 이미지 자료, 그 외에 이제 각각 여러의 자료들이 각각 분류되어 있었다면, 이런 것들은 이제 한 곳에 모아서 작업할 수 있는, 한 곳에 모아 담아놓고 작업할 수 있는 부분. 사실 돈은 분류 저장에 세 바구니 이상으로 분류한다고 하지만 이런 정보는 한 곳에 넣었을 때 활용도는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작업들이 이제 정보 관리를 할 때 이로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또 하나는 이런 어떤 정보들을 수집해 놨을 때의 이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A라는 프로젝트를 검색을 했을 때 그 검색한 프로젝트 플러스 추가적으로 B 프로젝트에서 동일한 경험을 했던 내용들이 같이 관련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보를 하나를 찾았지만 그 하나를 찾음으로써 또 하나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역할들, 그러니까 정보의 연결성들이 확장되니까 정보관리가 주는 장점을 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게 찾을 수 있고 문서의 연결성도 용이하고 정보를 한 곳에 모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가 구축이 돼 있다면 그거에 대한 체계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장점들, 그리고 정보가 쌓였을 때 얻는 다양한 경험들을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에버노트가 이제 정보관리로서의 어떤 이점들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최근에는 데이터를 그동안 월 1기가 정도의 공간을 줬죠. 업로드 허용량. 이제 점점 4기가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부분을 보면 그만큼 정보의 관리에 대한 그 필요성들을 여기서 더 느낄 수 있도록, 또 더 많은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고 축적할 수 있고 담을 수 있다라는 것들의 이점을 아마 살리지 않을까 싶고요. 저 같은 경우도 기존에 컴퓨터에 갖고 있던 좀 대용량의 데이터들이 아마 점점 에버노트로 올라옴으로써 활용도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이제 프로젝트 진행할 때 대용량들이, 많은 용량들이 이제 주고받아야 되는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 이럴 때 아마 더 효율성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장점들을 통해서 또 기업도 그동안의 에버노트의 데이터를 제한적으로, 그러니까 회의록이나 일부 정도의 데이터를 활용했다면 이런 문서 관리까지도 확대가 돼서 전체의 문서들의 종이 문서뿐만 아니라 이런 파일의 문서까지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면 더 큰 활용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어떤 업무 관리에 대한 좀 더 포괄적인 이야기를, 또 개인의 업무 관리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할 일 관리나 프로젝트 관리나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